가마쿠라의 병사들이 이 고조선 땅에까지 쫓아오다니.
네, 장군.
저기 징기스칸 요시츠네가 있다. 쳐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후후, 이게 다인가? 아, 아니, 이럴 수가. 그러나 아직 자객들은 더 많다. 해치워라. 후후, 이제 이게 다인가 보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 되겠어. 우리 혼노지 법사들이 서역 오랑캐 대신국의 메두사 주술사로 요시츠네 장군을 석화시켜야겠군. 후후, 저것이 바로 혼노지 법사들인가? 쇤! 이제 죽어줘야겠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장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Flash stone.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장군.
저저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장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후후, 딱딱하게 굳어졌군.
준비됐습니다.
이제 이걸 본국 외국 겸청막국 가마쿠라로 옮겨야겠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장군.
가마쿠라의 병사들이 이 고조선 땅에까지 쫓아오다니. 저기 징기스칸 요시츠네가 있다. 잡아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장군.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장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네, 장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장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와우, 뭐야 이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장군. 네, 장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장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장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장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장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장군. 네, 장군. 준비됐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장군. 네, 장군. 네, 장군. 준비됐습니다. 네, 장군. 준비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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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군.
왕검성.
준비됐습니다.
미소년 한량 검객.
준비됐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장군. 준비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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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습니다.
승리.